체육관 챌린저시군요. 체육관 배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3개가 있으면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셀포군 다음에 보물고에 가보거라. 보물고는 스타디움에서 6번 도로 쪽으로 가면 볼 수 있을 거다. 그렇지, 셀포. 너는 금랑을 만나보는 게 좋을 거야. 내 최고의 라이벌이자 체육관 챌린지 최후의 수문장이니까. 지금은 6번 도로 앞에 있는 보물고에 있을 거야. 다들 보물고로 가라 그러네. 이게 뭐지? 어? 오, 챔피언이 추천한 트레이너구나. 그러니까 이름이 셀포 맞지? 단대리 기대하고 있다는 걸 보니 확실히 강한 트레이너가 될 것 같구나. 다만 이 금랑님에게 도전하려면 체육관 배지가 7개 필요하단다. 지금은 보물고를 보러 왔어요. 유령님 어서오세요. 찾아오셨구나, 익스프레션님은. 대단하다. 역사를 통해 포켓몬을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지. 좋아, 마음에 들었어. 자, 날 따라오렴. 이건 이몸 리그의 카드야. 보물고는 계단을 올라가면 있어. 야, 근데 좀 이상해, 이거 스토리가. 아직 지망생인데 막 관중들 엄청 많이 와가지고 구경하고 있고. 강하다고 소문난 애들도 아니고 갓 포켓몬 받은 애들 막 신기하다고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그걸 막 돈 주고 관람하는데, 우리가 동네에서 애기들 태권도 배운다고 그거를 돈 주고 관람하진 않잖아요. 거의 그 정도라니까? 세계관이 이상해 약간. 아, 챔피언이 추천해도 그렇지. 애초에 저렇게 배지를 딸 때마다 항상 사람이 그렇게 몰려있는데 이제 막 포켓몬 받은 애들을, 야, 그것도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상한 게, 근데 그 애들은 그냥 사실상 친분으로 추천을 받은 거잖아, 어찌 보면은. 그 친구가 이제 형이 챔피언이라서 지인으로 받은 거 아니야, 사실? 정말 굉장한 보물고이지 않니? 가라르의 역사를 전하기 위한 태피스트리가 남아있다니. 영웅이 두 사람이네요. 바로 맞췄어. 엔치시티 호텔에 있던 영웅 동상은 누가 봐도 한 명뿐이었어. 근데 여기 있는 태피스트리에는 젊은이가 두 명인 것으로 나와있지? 영웅은 한 명이었을까 아니면 두 명이었을까? 블랙나이트는 대체 뭐였던 걸까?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됐어. 난 태피스트리를 더 조사해볼 건데 너는 이제 체육관에 도전해야겠지? 응원하는 의미로 이걸 줄게. 그럼 너의 승리를 기대하고 있을게.
보물고의 태피스트리에 그려져 있는 건 가라르의 영웅이야. 오늘날의 가라르에서는 챔피언 단델이 영웅이려나? 잘 들어 셀포. 너의 목표는 슈퍼스타 단델을 이기는 거야. 그러려면 6번 도로 너머에 있는 레터럴 마을에서 단련하도록 하렴. 셀포, 조금 전에 내가 약하면 형이 바보 취급 당할 거라고 한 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강해져야만 해. 그러니까 이것저것 시도해볼 거야. 너와의 승부로 확인하게 해줘. 알았어. 라이벌인 너와 싸워보면 뭔가 깨달을 수 있을 거야. 좋아. 그럼 승부하자. 기합 놓고 간다. 기운이 없으니까 포켓몬도 기술도 딱 부러지게 고르지 못하겠어. 팀 멤버도 바꿔보면서 나의 가능성을 실험해본 건데 뭔가 느낌이 팍 오질 않아. 그래서 내가 약한 걸까? 내게 형은 멋진 존재고 트레이너로서도 동경하고 있어. 약한 나 때문에 형이 바보 취급 받는 건 싫어. 그러니까 앞으로 더, 더, 더 많이 시도할 거야. 그래서 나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포켓몬들을 찾을 거야. 아, 그럴 걸 그랬나? 내가 포알못이어가지고. 아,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또 우리는 이제 옛날처럼 그렇게 봉준날기로 해가지고 어렵게 배우러 가는 게 아니라 바로 포켓몬 센터에 가면은 배우고 싶은 기술을 다시 배울 수 있으니까. 자, 너는 이제 레터럴 체육관에 갈 거지? 가서 체육관 챌린지를 즐기려무나.
구독해줘.
아, 근데 개 부담스러워, 이거 볼 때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 아니, 이제 갓 트레이너 되는데 사람들 저렇게 많이 세워놓고서 막 이렇게 싸움시키면은 어니언이야, 간다. 어제 허리 구부정한 거 뭔가 기괴한데? 데스마스를 보냈다. 나 제 마지막 포켓몬 남았을 때 저는 다이맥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맥스가 정확히 언제 언제 쓸 수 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팬텀! 팬텀 뭘로 싸우지? 토게키스로 싸울까요? 가자.
자, 이번에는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타입인 페어리 타입이 악한테 지는구나. 조졌다. 맞아. 잠깐만. 얘 에스퍼가 아니지? 잠깐만. 나 조졌다. 에스퍼 아닌데? 얘 페어리 타입 못 이기지 않나요? 큰일 났는데? 잠깐만, 포켓몬 바꿔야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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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을 바꿔야겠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에이스번 한번 쓸게요, 그냥. 뭘 해도 쟤보단 나을 것 같아. 토게키스가 약하다는 게 아니라 쟤한테는 아마 질 거예요. 에이스번을 꺼내자. 엄마야. 팬텀 다이맥스 기대된다, 이거. 이건 나도 좀 보고 싶은데? 그냥 커지기만 하는 것 같긴 한데. 와, 개징그러워. 얘 좀 폼이 다른데? 왜 님들 얘네 폼이 좀 이상한데요? 얘 입에 뭐야 저거? 거다의 환영, 그림자 밝기야. 넌 도망칠 수 없어. 어머. 와! 어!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다이맥스를 하고 화염볼을 씁시다. 다이번. 얘 다이맥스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궁금하다. 얘는 어떻게 바뀌지? 똑같나? 딱히 틀릴 거 없네? 비슷해 보여. 아, 근데 울음소리 좀 징그럽다. 둘 다 너무 커가지고 <laughs> 상체밖에 안 보여. 와. 죽었어? 햇살이 강해졌다. 안 돼! 안 돼! 안 죽었어. 오케이, 이길 수 있겠다. 다이 너클 한번 해볼까? 아, 이거 안 통할 텐데? 조졌다. 안 돼! 잘못 눌렀어. 바보짓 했다. 안 돼! 미안해, 에이스번! 내가 널 죽였어. 그냥 밀로틱으로 싸울걸, 씨. 아래 원래 하나 정도는 져줘야 돼요. 체육관 관장이 하나한테도 안 지고 져버리면은 너무 쪽팔리잖아요. 한 번은 져줘야 돼. 그래도 명색이 체육관 관장인데 하나 정도는 져줘야지. 이거 파도타기 한 방이 끝나거든요, 어차피.
오케이, 나름 이지하게 이겼습니다. 그래도 쉽게 이겼다, 이 정도면. 충격받아서 카메라를 떨어뜨릴 뻔했지만 내가 얼마나 강한지는 확실히 봤어. 셀포는 상급으로 5,760원을 손에 넣었다. 나 이거 다음 지역이 너무 궁금한데? 얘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굉장히 너무 강해. 고스트 배치야. 저러면서 나한테 저주 옮기는 거 아니지? 나 무서워. 원한 탈까봐. 강아지다. 어제 하트 궁뎅이 너무 귀여워. 내 멍파치는 네가 맘에 들었나봐. 그건 그렇고 마침 잘 만났어. 레터럴 마을의 유적 말인데 가라르의 영웅에 대한 내용이 전해 내려오고 있다나 봐. 레플리카하긴 하지만 넌 감이 꽤 좋은 것 같으니까 이번에도 의견을 듣고 싶어. 쿵. 누가 폭발음 같은 거 들렸는데? 가보자. 따라와 멍파치. 부수려고? 부숴라. 좀 더 부수는 거다. 소원의 별이 나올 때까지 부수는 거다. 개싼 민폐짓 하고 있네. 소원의 별을 모으면 위원장님이 인정해주실 터. 대왕끼리동! 너도 위원장님의 포켓몬이라면 그분을 위해 소원의 별을 찾는 일을 진심으로 기뻐해라. 유적 훼손을 하고 있네? 야레 야레 다세 당신이군요. 지금부터라도 소원의 별을 모아서 위원장님의 눈에 들고 싶다. 뭐 그런 건가요? 제법 머리를 썼군요. 하지만 그런 짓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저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위원장님에게 선택받아야 언젠가는 챔피언을 꺾을 그야말로 가라르의 미래를 짊어질 엘리트인 이 나를. 비트 선수! 로즈 위원장님의 대왕끼리동을 빌리고 싶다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설마 유적을 부술 생각이었을 줄이야. 앞으로 있을 천년의 미래에 비하면 이깟 유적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게 무르디 무른 생각으로 위원장님을 제대로 서포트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당신 같은 사람이 비서가 된 거죠? 비트군. 저 싸대기 한 대 날리면 안 돼, 진짜? 말하기 괴롭지만 자네에게는 정말 실망했다. 나는 고독하고 어린 자네를 발견하고는 재능을 키우기 위해 트레이너 스쿨에도 보내줬고 옛날에 내가 생각나서 기회도 많이 주었지. 하지만 유적을 파괴하려 할 정도로 가라르를 사랑하지 않는 자네와 같은 선수는 더 이상 체육관 챌린지에 어울리지 않아. 곧 처분을 내릴 테니 바로 너클시티에 돌아오도록. 거짓말이죠? 제가 실격이라는 건 저를 선택한 당신도 잘못이라는 뜻인데도요? 100가지도 넘는 선택지 중에서 가장 최악의 선택을 하실 건가요? 비트 선수, 당신이 지금까지 모은 소원의 별은 맡아두겠습니다. 저건 실망할 만하지. 요즘은 초등학생들도 박물관 같은 데 가면은 그거 훼손하면 안 되는 거 다 알아요. 쟤 초등학생이구나. 야, 그래도 그렇지. 비트 선수의 시합에서 캐스터가 하는 말을 들었는데 가족도 친척도 없는 자신을 거둬준 위원장님을 위해 싸운 거였대. 휴, 유적은 괜찮을까? 어! 어! 큰일 났다. 뭐 안에 뭐가 있는데? 저기 그림은 진짜 둘인데 왜 저기는 하나밖에, 왜 거기선 마지막에 하나밖에 없었지? 동상은? 나 그게 궁금한데? 사고로 인해 빛을 보게 된 유적. 가라르의 어떤 전설을 전하려고 하는 걸까? 검과 방패? 그래, 맞아. 영웅이라기보다는 포켓몬으로 보이는 존재가 눈에 띄지? 심지어 두 마리의 포켓몬을 자기가 쓰던 것인 것처럼 검과 방패를 지니고 있어. 그 밖에 신경 쓰이는 점은 없어? 영웅은 둘이었다? 그래, 맞아. 영웅은 두 명이었던 거야. 그렇다면 꼬몽월 비즈니스 호텔에 있었던 영웅의 동상은 어째서 한 명뿐이었던 걸까? 그게 포켓몬 트레이너 하나가 포켓몬 두 마리 갖고 있었던 거 아닐까? 영웅의 동상이나 오래된 태피스트리보다도 더 과거에 만들어진 유적이 진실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을 거야. 그렇다는 것은 방패도 포켓몬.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언제부턴가 검과 포켓몬, 그리고 방패와 포켓몬은 같은 존재로 취급돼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거 아닐까? 영웅은 두 명의 젊은이, 검과 방패는 모두 포켓몬이었어. 하지만 진실을 전하는 유적은 예술적인 그림으로 감춰져 있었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고마워. 내 덕분에 큰 발견을 할 수 있었어. 이걸 나눠줄 테니까 너도 체육관 챌린지 힘내. 다음은 아라베스크 마을이지? 오. 아무것도 없고 여기 마을인가? 탈출하나 본데 이제? 끝인가 보다. 설마 마을인가? 도착했나? 우와! 우와 진짜 이뻐. 와, 저 다른 마을 안 가면 안 돼요? 나 여기서 살래. 엄마 나 여기 살래요. 나 원래 있던 마을 어디더라? 엄마 우리 일로 이사하면 안 돼요? 야, 이사 와야겠어. 너무 이뻐. 와, 너무 이쁘다 근데. 저장을 일단 하고.